짧았던 가을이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특히 기온이 뚝 떨어져 한낮에도 추위가 이어졌는데요. 무주 덕유산엔 올겨울 첫눈도 내렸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전통시장에 겨울이 찾아왔습니다. 담요와 두꺼운 옷으로 몰려드는 한기를 막아보지만 역부족입니다. 가게마다 난로까지 꺼내놓고 곱은 손을 녹입니다.
초겨울 날씨 그 정도 됐어요. 뭐 다른 다른 분들도 다 춥다고 하고 나오시는 분들. 그래서 난로까지 틀어놨어요.
진안 주천 영하 삼 점 구 도, 무주 영하 이 점 삼 도를 비롯해 전북 대부분 지역의 아침 최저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. 한낮 기온도 영상 십 도를 밑돌았습니다.
안 하던 스카프도 했고 목티도 입고 패딩 잠바도 입었어요.
기온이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진 무주 덕유산 설천봉엔 올겨울 첫 눈이 내렸습니다. 적설량은 영 점 오 센티미터에 그쳤지만 상고대와 어우러지며 본격적인 겨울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전주기상지청은 이번 추위가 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.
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는 곳이 있었습니다. 내일까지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으나 모레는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
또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가 낮겠고 일교차도 크겠다고 내다봤습니다. 내륙을 중심으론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도 얼겠다며 건강관리와 농작물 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